안녕하세요. 사무엘입니다. 철학 1 수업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철학은 지금 우리 학교에서는 철학 1, 철학 2, 철학 3, and then 철학 심화 수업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철학 1 수업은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때 처음 시작하게 되는 철학 수업입니다. 나머지 정보들은 선택 수업 안내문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저희가 이 수업을 통해서 이제 배우고자 하는 거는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이 시대의 문제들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제 수업 시간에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 토론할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. 두 번째는 그게 이제 토론하는 게 한 전체 40% 정도 될 거고요. 나머지 한 60%는 고대부터 중세까지의 철학사를 배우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고대로 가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소크라테스, 플라톤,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해서 중세로 가면은 뭐 아우구스티누스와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까지의 그런 이제 고대에서 중세까지의 철학사를 배우게 될 거고요. 이 철학사는 책을 읽고 또 요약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 강의를 통해서 배우게 될 예정이에요. 현대사회 문제를 다루면서는 우리가 현대의 문제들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지를 배우고, 또 철학사를 통해서는 우리보다 훨씬 더 어떻게 보면 뛰어난 사고를 했던 철학자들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사고를 넓히는 그런 훈련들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. 수업 부담은 보신 것처럼 한 주에 책 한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 읽을 수 있는 각오가 된 학생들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시험은 이제 중간 시험이 한 번 있고 기말 레포트가 한 번 있는데, 시험은 미리 범위나 문제들을 내드리고, 간단한 단답형 또는 간단한 서술형 시험들을 하게 될 예정이고, 그 준비할 시간도 수업 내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지하게 철학 공부할 사람들, 그 다음에 신앙에 조금 질문이 있는 사람들, 다양한 분들이 지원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인문학을 배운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두 기둥이 사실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인데, 바로 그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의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, 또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자 하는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